오늘 2일차 아침. 지금 밀라노 근교의 꼬모호수라는 곳에 가고 있는데 기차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빨리 뛰어가야 돼요. <laughs> 빠른 걸음. 지금 민박집 아주머니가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진짜 갔던 곳 중에 역대급 친절해요. 밀라노 패밀리하우스 민박이었나? 근데 진짜 아침밥도 역대급 맛있고 너무 친절해서 여기서 하루만 있다 가는 게 조금 아쉬운 느낌? 여기가 찬트랄레 기차역인가 봐요. 식은땀 진짜 장난 아니게 난다. 이게 열차 임박해서 티켓 사고 타려니까. 마지막에 역무원한테 물어봐가지고 겨우 탔는데, 진땀이 엄청나네. 역무원분이 이탈리아 말로 하시니까. 그리고 제가 티켓을 아까 그거 거의 이탈리아어를 눈칫밥으로 끊었잖아요. 나 좀 대단한 듯. 제가 완전 P형 인간이잖아요. 아침밥 먹으면서 어디 갈지 약간 고민하다가, 아, 그래 밀라노 딱히 할 거 없다는데 꼬모나 갔다 오자 이러고 이제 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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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 <laughs> 막 오게 됐는데, 예쁜 거 보고 맛있는 거 먹고 천천히 둘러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는데 30분밖에 안 걸리고, 표 끊는 것도 아까는 진땀 뺐지만 그렇게 어렵지도 않아. 기차가 1시간에 한 대밖에 없어서 아까 그거 놓칠까봐 진짜 조마조마하면서 티켓 사러 가가지고, 여기가 바로 꼬모호수고요. 꼬모호수가 Y자 모양으로 되게 큰 호수예요. 146제곱미터라 그랬나? 수심은 거의 400m라고 하고요. 진짜 엄청 거대한 호수예요.
저기 호수 바로 옆에 집들이 되게 많은데 집이나 에어비앤비 숙소를 빌릴 수 있는 장소도 되게 많거든요. 처음에 여기서 1박을 할까 하다가 그냥 안 하고 당일치기로 하자 해가지고 그냥 오게 됐어요. 지금 카페에 들어왔는데 아까 태어나서 처음으로 니하오 이런 말을 들어가지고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흑인 3명 남자 어린애들이 지나가는데 막 니하오 니하오 엄청 놀리는 거야. 이런 게 처음이어가지고 당황해서 그냥 쳐다보고 말았는데 제가 방금 그래서 검색해가지고 흑인 비하 발언을 찾아봤거든요. 어이가 없네. 신기하게 나온다, 여기는. 아메리카노에 이제 아무래도 에스프레소에 따로 물을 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아주 미니 양에 이렇게 물 따로, 뜨거운 물 따로 주셨어. 이제 뜨아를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맛있어. 그리고 제가 방금 피자 시켰는데 여기 되게 예쁜 장소거든요? 근데 진짜 이탈리아 물가가 그렇게 비싸지 않다고 하는데 피자 추천해주는 거 시켰는데 9유로? 앞에 물가가 셌던 <laughs> 암스테르담에 있다 왔더니 깜짝 놀라서 메뉴를 잘못 준 줄 알았어요. 이게 피자 메뉴판이 맞다고 했는데 온통 9유로, 10유로 이러는 거예요. 암스테르담에서는 콜라 하나가 4유로 이랬으니까 가격표 보고 깜짝 너무 행복해졌어.
와, 진짜 깜짝 놀랐어. 피자 비주얼 보고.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피자 비주얼 뭐야? 너무 행복하다.
Do hidhet ai betoni, do vihen hekrat. Këto do majnë drazë, do majnë drazë.
Ja, do bësh këtë ti, do bësh këtë që të fush brenda, ashtu do fush betonin, do bësh to kallupat, janë
와, 진짜 맛있다.
Armaturë. Po ti do bash drazë të kërkohet, e kuptoj. Hamak.
Draza, gozhe,
Hekra.
음.
Unë e lodhë, të bënda. Pastaj një ditë kishte pa me pllaka atje, nga gjithë ditë. Me pllaka do rri.
아, 진짜 감동받았어요.
Po, me gjujnë tokën, me kurriz.
Më e lehtë.
E lehtë nuk është ajo se këto
Më e lehtë këto.
너무 맛있어.
Tjerat dun fuqi, po e gjithë do mend, do sy, do dorë.
이게 모짜렐라랑 리코타 치즈가 올라간 건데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
E di flutur, shiko flutur, flutur.
빵도 되게 부드럽고.
Po i di flutur, flutur.
방금 먹었던 식당 진짜 분위기 좋고 맛있었어요. 아, 드디어 real 피자를 맛봤다. 비주얼부터 완전 예쁘게 나와가지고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아, 아까 햇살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laughs> 익을 뻔했지만 피자는 맛있었어요. 제가 그렇게 배고픈 상태도 아니었어요, 사실. 딱히 배고픈 느낌도 없었는데 먹자마자 뭔가 제가 맛을 그렇게 엄청나게 평가? 이런 거 잘 못하지만 아, 이게 진짜 real 피자구나. 너무 신선하고 도우도 되게 얇고 근데 뭔가 부드러우면서도 약간 쫀득하고 도우가 그 위에 모짜렐라 치즈랑 그 리코타 치즈 그리고 방울토마토까지 있어서 뭔가 되게 부담 없이 먹기 좋은 얇은 피자였던 것 같아. 그리고 가격까지 너무 착하니까 제가 커피, 콜라, 피자까지 다 해서 16유로밖에 안 나온 거예요. 앞에 런던이나 암스테르담에서는 절대 그 가격에 못 먹죠. 게다가 맛도 별로 없을 뿐더러. 아주 행복한 식사였다.
지금 1일 1캐리어를 실천하면서 오늘 또 새로운 호텔로 이동하고 있어요. 캐리어 지옥이다, 캐리어 지옥. 매일 짐 싸고 매일 이동하고. 오늘 밤에 엄마가 한국에서 여기로 오시기로 해가지고 일단 오늘부터는 조금 더 쾌적한 호텔이나 이제 단독으로 지낼 수 있는 곳에서 지낼 수 있거든요. 드디어 호텔이다. 쾌적한 호텔이다. 우선 짐을 풀고 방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해. 계속. 어머, 내 짐. 야! 에이, 드디어 호텔이다. 물론 갔던 호스텔이랑 한인민박들 다 좋았어요. 쾌적하고 미리미리 깔끔한 대로 예약해둔 편에 좋았는데 호텔 호텔이지. 계속 이제 누구랑 같이 방을 쓰다 보니까 계속 이제 눈치 보이고 밤 혹시라도 너무 늦게 들어가면 시끄러워지니까 일찍 일찍 들어가려고 막 노력하고 그랬거든요. 피해주는 걸 제일 싫어해가지고. 이제 남 눈치 안 봐도 돼. 너무 편해요. 그리고 이 호텔이 그렇게 비싸지 않았어요. 4성급인데 밀라노 중앙역에서도 걷는 거랑 지하철 시간 다 합해서 15분밖에 안 걸리거든요. 그래서 교통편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여기 이탈리아가 다 도시세를 받더라고요. 그래서 예약한 거에서 추가로 더 이제 도시세를 내셔야 돼요. 그래서 어제 한인민박 갔을 때도 따로 5유로를 드렸고, 오늘 왔을 때도 방금 호텔 체크인 할 때도 1인당 5유로씩 받아서 10유로를 추가로 결제를 했거든요. 이렇게 짜잘짜잘하게 나갈 돈이 너무 많아요. 아마 이제 저희가 계속 숙소를 옮겨 다니니까 매일매일 또 추가로 10유로씩 또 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예약한 데가 이게 원래는 어제부터 사실 여기서 그냥 편하게 2박을 하고 싶었는데 어제가 주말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토요일에서 일요일 이제 가격을 보니까 <gasps> 너무 후덜덜한 거야. 어제 혼자 잤어야 되는 날인데 혼자서 자려는데 30 몇만 원을 내기가 좀 아까운 거예요. 게다가 이제 어제 막 밤늦게 도착하기도 했고 만약에 그런 상황에서 30만 원을 냈으면 좀 많이 아까웠을 것 같은데 제가 이번 숙소는 14만 원에 예약을 했거든요. 14만 원이면 아주 훌륭한. 게다가 중심에서 멀지도 않고 컨디션도 완전 깨끗하고 호스텔에서도 제가 혼자 지내면서 계속 거의 10만 원 돈을 혼자서 냈잖아요. 한입민박도 거의 하루에 10만 원꼴로 냈고 혼자서 이제 그거에 비하면 이렇게 둘이서 오면 얼마나 행복한가. 이제 <laughs> 사실 이거 조금 <laughs> 웃긴 얘기긴 한데 이탈리아까지 모든 일정이 원래는 저 혼자 올 계획이었는데 제가 이탈리아에서 나중에 지치기도 할 것 같고 이탈리아는 조금 낭만적인 도시니까 조금 더 예쁜 데서 지내고 싶다, 호텔에서 지내고 싶다 해서 이제 호텔들을 막 예약을 하는데 이제 내일부터는 금액대가 조금 훨씬 더 올라가거든요, 호텔들이. 이제 그런 데를 다 혼자 쓸 생각을 하니까 이게 뭔가 혼자서 2인 가격을 어쨌든 낸 거잖아요. 그래서 그게 너무 아까워가지고 아, 안 되겠다. 엄마도 빨리 비행기 끊어. 이래가지고 이탈리아 11박 12일 여행은 엄마랑 함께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따가 조금 쉬고 관광 조금 더 하고 엄마를 데리러 밀라노 말펜사 공항으로 마중을 나갈 계획이에요. 조금 쉬어보겠습니다. 마시던 뜨거운 음료들을 지금 하루에 두 번째 먹고 있어요. 아, 안 먹던 거 경험해보니까 좋네. 무서워, 뜨거워. 카푸치노가 이런 맛인가? 카푸치노 사실 처음 마셔요. 맨날 아아만 먹다가 뭔가 엄청 달 줄 알았는데 그냥 라떼 맛? 여기 테이블보도 그렇고 약간 오래된 동네 완전 찐 단골들만 오는 곳 같은 느낌? 완전 현지인들만 있어요. 토스트도 접시 이렇게 우리 집에 있는 접시랑 똑같은데?
제가 공항에 누구 이렇게 마중 나가는 게 처음 있는 일인데 되게 설레고 재밌네요. 혼자 나름 즐기는 중이에요. 사실 <laughs> 어제도 여기 들어오고 공항에서 막 1시간 동안 힘들게 들어왔던 거 생각해서 사실 오늘 오기 좀 귀찮았거든요. 어떻게 엄마가 혼자 여기 중심가까지 못 오나 했는데 그건 역시 저만의 바람이고 당연히 데리러 나왔죠. 근데 나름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긴 했어. 그 공항 그 출국장 앞에서 이렇게 반갑게 인사하는 거. 그래서 약간 기대가 돼요. Hi. Hi. 고생했어.
걱정했는데.
아유, 하지마, 하지마.
아, 여기 보니까 다 포옹하고 그러더라.
아, 빨리 와. 우리 택시 탈 거 아니야. 쫄로 가야 돼. 아니, 내가 오늘 기차를 몇 번 타는 거야. <laughs> 아침에 꼬모 갈 때도 기차 타고. 근데 내가 그걸 계속 해내고 있다고. 아, 근데 계속 임박해가지고 티켓 끊어가지고 아주 똥줄을 탔어.
그게 너의 스타일이지.
<laughs> 아, 아마 저거 타야 될 거야. 트레니 train. 빨리 와, 엄마. 빨리 와. 늦었어. 빨리 빨리. 방금 전에 비가 왔어가지고 오늘 여기 광장이 아주 텅텅 비어 있어요. 완전 nice 타이밍. 여기가 처음 만들어진 쇼핑센터 같은 거래, 엄마. 여기가 쇼핑센터야, 시초래. 봐봐, 내가 오자 했지? 안 보고 가면 아쉬울 뻔했지? 됐거든? 어, 예쁘다. 아, 어제 여길 왜 안 와봤지? 우와, 안에 되게 멋진 공간이 있었네요. 우와.
여기 안에 되게 비싼 호텔도 있대.
그래?
대박이지?
오.
여기 어디 호텔이 있는데 비싼데.
근데 이 웅장함을 화면에 다 담기지는 않은 것 같아.
방금 여기 알바생이 원빈보다 100배 잘생겼어. 진짜. 진짜 깜짝 놀랐어.
이탈리아 사람이 아니야.
이탈리아 사람이지. 가자. 아유, 근데 본 사람 중에 역대급 잘생겼어.